선진짱님 실례지만 삼십 대신가요? <laughs>
이분 저 블로그에 전화번호 남기십시오. 제가 밥 사드리겠습니다.
돈복은 없어도 제가 인복은 있다라는 건 항상 느끼고 있고요.
사실 인복보다는 돈복이 더 좋은데 <laughs> 좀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아 이거 좀
그리고 또 하루님이 선진짱님도 손실난 종목 있나요? 이렇게.
손실난 종목 있죠.
지금요? 아니면은
코로나 때부터 지금까지는 손실난 종목이 없고 그, 그 전에는 있었죠.
예, 그 전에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제가 좀 피하는 게 제가 예전에 좀 아픈 기억이 있어서 제가 그 신대양 제지라고 그 폐지 한창 잘 갈 때 아 그런가?
아, 화재 난데.
아 모르겠다. 하여튼 그게 이제 중국에서 폐지 수입 금지하면서 주가가 슈팅 나온 적이 있어요. 그냥 몇 년, 이천십팔 년인가 십칠 년인가 십팔 년도에 이제 그때 제가 valuation 계산해서 피이알 일 점 오 배에서 제가 그때 집중 투자했었거든요.
아, 그 훨씬 전이다. 네, 네. 네.
근데 그때도 몰빵했었어요. 신대양 제지를.
어,
신대양 제지를 몰빵을 하고 이제 피이알 세 배가 됐어.
네.
그러니까 더블이 됐잖아요.
네.
근데 거기서
피이알 일 점 오 배에서 세 배.
예, 예, 예. 지금은 아마 폐지 얘네들 골판지 애들이 한 사, 오 배 할 거예요. 아마 사 배, 오 배?
네, 네, 네.
모르겠네. 근데 아무튼 그때 제가 아 이거 골판지가 세 배인데 외국계 골판지 피어들 열 배니까 그래도 한 뭐 칠, 팔 배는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매도 타이밍을 놓친 적이 있어서 그래서 저는 이제 multiple re-rating이 돼야지 upside가 보이는 종목은 웬만하면 안 해요.
음. 그쵸. 음, 음.
그러니까 이피에스가 플랫한데 꾸준히 이피에스가 나오는데 그냥 소위 말하는 싼 주식이야.
아, 뭔지 알겠다.
그런데 multiple이 re-rating 돼야 올라가는 종목은 안 산다고요.
그렇죠. 그것도 어떤 트리거가 있어야죠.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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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종목을 고를 때 이피에스랑 multiple 같이 가는 거를 선호를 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피에스랑 multiple이 같이 가야지 결국 이제 더블 이상은 나는 거잖아요, 종목이.
그게 맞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게 맞죠.
예, 예.
뭐 실적이 이렇게 누워 있는데 갑자기 누가 더 좋은 multiple을 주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성장을 할 때나 아니면 뭐 신규 사업이 잘 될 때나 뭔가 일어서는 게 있어야지 그 다음에 multiple도 얹어지는 거니까 좋은 말씀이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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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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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음, 예, 좀
진니텐니님이 신재생 태양광 쪽 어찌 보시나요? 이렇게 태양광, 태양광.
아, 어렵네요. 잘 모르겠어요, 어떤 거.
음, 그거는 곧 이제 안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건설주, 건자재 이런 이야기도 막 하고 계시네.
건자재, 건, 건자재가 좋은 것 같은데 이제 건자재도 이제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지금은 또. 지금 뭐 웬만한 건자재 종목 많이 갔잖아요. 삼목도 잘 가고 있고. 그래서 뭐 최근에는 걔도 잘 가더구만.
어우, 예.
그 저기 누구야?
누구요, 누구요?
벽산도 잘 가고 있고. 어, 어.
벽산이,
건설주는 하, 그러니까 건설주보다는 건자재가 나은 것 같아요. 그냥 건설주는 원가 부담이 좀 있어서 굳이 건설주, 건자재 선택하려면 건자재가 낫지 않을까?
음, 음. 그 말씀 다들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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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건자재보다 건설주가 더 좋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최근에 제가 한 명도 못 봤어요.
네, 그러니까요.
다들 건설주보다 건자재다.
어, 어, 예, 예, 그러게요.
근데 단기간에 좀 많이 오른 것들이 좀 부담된다.
어, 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최근에 뭐 이제는 시멘트 값은 좀 올리는 것 같고, 이제 레미콘하고 건설사의 협상 단계 이렇게 또 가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아, 음. 피씨엠님, 선진장님 시드가 얼마에서 얼마에 갈지 갈 때가 제일 행복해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음. 아, 그 행복지수라는 거 있잖아요.
지금은 과거보다는 보이지 않습니다.
금액. 또 일정 금액 넘어가면 본인이 또 체감 잘 못한다면서요.
어, 이거, 예, 이거 딱 맞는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약간 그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
네.
그것도 있고요. 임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임금도 내가 한 달에 천만 원 받는 사람, 그러니까 백만 원에 천만 원 갈 때 이렇게 올라가지만 천만 원에서 뭐 천이백 받고 천오백 받고 이러면은 좀 이게 떨어지거든요.
음, 음. 눕죠.
그러니까 저도 저가 제일 기뻤을 때는 삼십억 찍었을 때 제일 기뻤어요. 예, 예.
와.
그때가 정말 기뻤고 그 다음부터는 이게 좀 요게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떨어지는 것 같고 그래도 감사하죠.
음, 음.
먹고 살, 먹고 살만한 것 자체가 감사해야지.
그 삼십억을 찍은 게 코로나 전에 찍을 때예요?
음.
아니면 코로나 후에 내려갔다 다시 삼십억 찍을 때예요?
코로나 전에는 제가 삼십억도 못 찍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때 삼십억도 없었고요.
음.
코로나 후에 삼십억 찍은 거죠. 예, 예.
음. 근데 코로나 전에는 그때도 막 집중 투자 많이 하시고,
그때 제가 돈이 워낙 없어서 수익률이 좋았어요. 이백오십만 원 시작했다 했잖아.
어, 어, 어,
그러니까 이백오십만 원 시작하니까 그게 증액을 제가 사 년 차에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 년 차, 그러니까 삼 년은 이백오십만 원으로 시뮬레이션을 하는 기간이었고, 예, 예.
어. 맞다. 그때 말씀해 주신 거예요. 삼 년 동안 계속 연습해보는.
예, 예, 예. 사 년 차에 이천만 원 증액했고요.
음.
그래서 수익률은 좋았는데 막 그렇게 돈을 많이 못 그렇게 벌지 않았죠. 두 자릿수 센 것도 뭐 그렇게 얼마 안 됐어요. 예.
어, 야.
근데 삼십억 됐을 때가 제일 즐거웠던 것 같아요. 예, 예.
음. 세 자릿수 된 지도 얼마 안 됐고 막 이런 거 아니에요?
세 자릿수는 언제 됐냐면, 언제 됐지? 기억이 안 나네. 예, 하여튼 뭐.
예. 낚였습니다, 여러분.
예. 뭐, 왜? 왜, 뭐라, 왜, 왜, 왜? 왜요?
<laughs> 아땀나님이 선진짱님 실례지만 삼십 대신가요? <laughs>
아, 이분 저기, 이분 저 블로그에 전화번호 남기십시오. 제가 밥 사드리겠습니다. 아땀나님, 블로그에 전화번호 남기시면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꼭 남기세요. 예. 아, 신정일님, 안녕하세요.
지역이.
선진장님, 현재 반도체 기업들이 못 가는 이유가 서버 수요는 좋으나 피씨 핸드셋 애매해서라고 하던데 이거 맞는 얘기고요.
음.
피씨 핸드셋의 수요를 예측하기 어렵고 중국 수요 감소를 이미 가격에 반영했다고 보지 않으신가요? 바닥 구간. 이게 바닥인지 아닌지 모르는데, 근데 현실적으로 그 개별 종목 분석 안 되시는 분은 하이닉스 사는 게 나아요.
네.
피비알 일 배에서 하이닉스는 절대 시간으로 버티면 잃어버릴 확률이 되게 적습니다.
음. 그러니까 반도체 소재든 장비든 그게 아니라 분석 안 되시는 분들은 음.
예, 예. 예, 그, 거기도 왜냐면 더 깊은 분석의 영역을 가야 되고, 사실 장비주는 난이도가 좀 어려운 투자예요. 일반 사람들이 하기는.
그렇죠, 어렵죠.
그래서, 그래서 소재주를 하는 거고. 근데 그것보다는 하이닉스 나아요. 하이닉스 왜냐면은 하이닉스는 또 튈 때 또 많이 가요.
음.
그래서 굳이 반도체 하시고 하실 거고 마음 편하게 하실 거면 하이닉스 지금부터 떨어질 때마다 사면 괜찮아요. 제가 보기에는. 요거는 제가 종목 추천 잘 안 하지만 그래도 하이닉스는, 예, 하이닉스는 사도 될 것 같고요.
음. 하이닉스 정도야 뭐 시총 삼 위인데 뭐. 음.
그리고 생각보다 upside가 많이 나와요. 예, 예.
음, 음.
뭐 지금 사서 한 일 년 기다리면은 그래도 꽤 upside 나올 것 같습니다. 아카 이카룽스님이 조심스레 여쭤봅니다. 이억으로 한 달에 천만 원 수익을 낸다면 자신감을 가져도 될까요?
오, 잘하시는 거네.
이거는, 이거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제가 보기, 제가 보기에는 수익의 크기보다는 수익의 지속성이 중요해요, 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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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아. 오, 진짜.
그러니까 뭐 이억으로 내가 뭐 저점에서 지수 맞춰갖고 어 그렇게 해서 수익 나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다고 보고요. 뭐 한 일, 이 년, 이, 삼 년 꾸준하게 수익 나는 게 오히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약간 그런 것도 있잖아요. 이게, 어, 말에 좀 어폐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 종목이 기다리는 동안 계속 이제 눌려 있다가 사실 주가라는 게 한 삼 개월 기다리고 한 일주일 만에 수익 다 나버리고 그런 것도 있잖아요.
어. 아, 그렇죠. 그래서 그게 안타깝죠. 어, 어, 어.
예, 예, 예.
저 경험 얘기해보면 제가 그때 저기 뭐지? 요것도 이- 말씀드렸는데 코로나 때 그때 하이닉스 칠만 원대 샀는데 그때가 피비알 일 배였거든요.
네. 음.
근데 그때 그 화웨이가 망한다고 해서 모바일 디램에 대한 의구심이 들면서 주가 떨어졌는데 그때 그냥 피비알 일 배에서 샀어요.
아, 맞아, 맞아. 그때 맞아. 예.
샀는데 그때는 진짜 단기간에 날라갔어요. 그때 한 이 개월 만에 한 오십 퍼센트 한 것 같아요.
음. 이 개월 만에 오십 퍼센트.
하이닉스인데. 어. 그래서 그런 거 아무도 못 맞춰요.
근데 약간 형님이 조금 운이 조금 좋은 투자자라고 생각을 하세요?
어, 어. 아, 운 진짜 좋죠. 운이 되게 좋죠.
제가 어저께 박성진 대표님하고 책 가지고 하는 거, 그게 저희 코너 이름을 리딩방이라고 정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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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책 읽는, 어, 어, 어.
책을 읽는 리딩방. 그래서 다른 리딩방 이런 거 가입하고 그러지 말고 책을 읽자.
음.
근데 박성진 대표님하고 이번에 이야기한 게 이제 영상 다음 주인가 언제 올라가겠지만 마이클 모브신의 운과 실력의 성공 방정식.
너무 좋은데? 예. 어. 예, 예, 예. 책 제목은 들어봤습니다.
근데, 음. <laughs> 근데 그게 주식시장은 운이 실제로 많이 작용하는 시장이다 라는 거예요.
어. 음. 예.
예, 그래서 그걸 일단 인정을 하고, 근데 다만 자기 실력을 키워놔야 운이 플러스가 될 때도 있고 마이너스가 될 때도 있는데 실력이 항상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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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 요게 같이 이제 상쇄가 된다. 약간 그런 이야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그거잖아요. 운칠 기삼인데 운육 기사로 만들어야지.
음.
예, 그게 그렇게 하려고 공부하는 거잖아요.
어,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근데 기라는 게 이제 오십 퍼센트 넘기는 힘들죠. 예, 예.
어, 그렇게 보세요.
그러니까 운이 뭐 오, 육 정도까지만 돼도 그 사람 훌륭한 투자자죠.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운칠기삼이 아니라 기삼운칠이라고도 표현을 하시잖아요.
예.
먼저 실력이 돼 있어야 운이 오더라도 그걸 잡을 수 있다.
아, 그렇죠. 뭐 좋은 말씀, 진짜 좋은 말씀이네.
어, 어. 그래서 진짱 형님도 약간 사실 그런 케이스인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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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아, 삼전 후 지금 손절하시면 안 돼요, 건태형님.
선진장님, 어,
삼전 후, 삼전도 지금은 손절할 타이밍 절대 아니, 아니에요. 예, 삼전 후 손절하지 마세요.
어, 네.
어.
선진짱님 책 많이 읽으시나요? 라는 질문도 있네요.
아, 저 책은 잘 안 보고요. 리포트랑 사업보고서 많이 봅니다.
어,
사업보고서 많이 보고 리포트 많이 보는데 책은 잘 안 읽어요.
또 사람마다 또 예, 스타일이 다르니까.
네.
게토레이님이 진짜 선진짱님 너무 좋아요 막 이렇게 하시고, 어, 근데 본인의 이런 인기 비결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얼굴 잘생긴 거 아닐까요? 네.
예, 알겠습니다. 혹시 구독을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는 진짜 가치 투자를 위해서 되게 노력하는 채널이거든요.
아, 그렇죠. 와이스트릿 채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치 투자, 가치 구독이라고 걸어놨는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성장 속도가 느릴 수도 있어.
어, 어, 어.
가치주처럼. 아직 이게 차트가 안 쓴 거야. 이렇게 보면은 그게 아니라 자꾸 막 매매 타이밍 알려주고 차트 줄 쭉쭉 끄고 여기가 여러분 눌림목입니다 이 이야기하고 이때 사시고 저때 팔아 이런 이야기하는 데들은 의외로 잘 돼요.
음, 음.
이거 사십시오 저거 사십시오 하는 데들은 책임안 주면은 어.
자극적이니까요. 자극적이잖아.
아 근데 그런 거 보면은 우리가 너무 대중성이 없나라는 고민도 들거든요. 근데 또
아니, 근데 그게 생각해보세요. 그거를 사고팔고를 마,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거. 말이 안 돼요. 그거 사기야, 사기.
근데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어떻게 보면 미디어 업에 있는 사람으로 보면은 그런 걸 해야지 또 사람들이 막 열광을 한다.
예, 예. 아니, 저는 뭐, 딱 뭐 틀었는데 차트 수급 세력 얘기하면 그냥 꺼요, 그냥.
맞아요.
그건 뭐 어차피 일도 도움 안 돼요, 제가 보기에는 진짜로.
아, 그래서 오늘도 약간 또 다른 분들하고 그런 얘기 많이 했는데 차트 수급 세력 얘기해야지 막 사람들이 막 들어오는 거야. 막, 막 들어오는 거야.
아,
아 근데 우리는 아직 그런 장사를 못하네.
그러면, 아, 그럼 좋다.
예.
한 명 영입해서 차트 수급 세력 시간을 막 코너를 만들어. 오늘은 차트 세력 수급 코너 시간이라고. 어때?
근데 그게 양심상 못 하겠는 거예요.
어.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저, 저, 저질방 그냥 만들어.
아 그럴까? 아예 대놓고 저질 <laughs>
어, 코너를 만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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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리포트 읽어주기 그 코너처럼 이거는 뭐 저기 뭐야.
저질방.
어, 저질방. 어, 어. 어.
근데 다른 사람들이 그걸 따라해서 그렇게 될 수 있겠느냐 라는 거는 또 다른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렇게 살면 너무 피곤해. 그러니까 자기가 챙겨줄 수 있는 사람만 잘 챙겨주면 돼요.
음.
내가 모든 사람을 다 행복하게 할 수는 없는 거야. 그래서 와이스트릿 지금 여기 채팅하시는 분 구독자분들한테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나 그 저의 그 텔레그램 음성 채팅 참여한 사람 도와주면 되는 거고, 우리 스터디 후배들 도와주면 되는 거지.
네네네. 음.
내가 뭐 전 인류를 구원해서 뭐 어떻게 못 하잖아요.
맞아요. 음.
예, 그러니까 좀 좁혀서 저기 주변이나 와이스트릿 구독자들 잘 챙겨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또 진짜 공부하는 가치 투자, 지식과 자산의 복리 효과를 누리실 분들만 구독을 해주십시오.
예, 예.
또 알림 설정도 예, 부탁드리고요. 어, 이제 형님 또 저 수원 내려가셔야 되는데 그렇죠?
아, 네네.
되게 오래 하셨습니다.
예, 예, 예.
마지막으로 좀 인사 마치고.
아, 마지막으로 무슨 말씀 드려야 되지?
예.
어, 그러니까 이게 음, 지금 시장이 안 좋은데 이게 제가 뭐 지수 예측하고 그런 게 아니고 제 경험상 투자를 좀 하다 보니까 상반기가 안 좋으면은 하반기가 좋고 하반기가 안 좋으면은 또 내년이 좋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다들 되게 비관적인 것 같은데 저는 하반기는 좀 괜찮을 거라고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반도체도 지금 워낙 바닥이고 해서 뭐 지수 좀 올라오고 정상적인 장으로 가지 않을까 싶고요.
네.
그리고 투자할 때 되게 중요한 거는, 가장 중요한 거는 방향성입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방법으로 투자를 하면 절대 복리 효과랑 부자가 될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방향성을 잘 잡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
음.
방향성을 잘 못 잡고 투자를 하면 시간 버리는 거예요. 시간 버리고 돈 버리고 자기 체력 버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올바른 방향으로 좀 투자하셨으면 좋겠어요.
방향성.
네, 방향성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방향성.
방향성이 올바르면 시간으로 모든 걸 극복할 수 있어요.
아.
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저 유튜브, 지금 유튜브 라이브라서 얘기하는 건데 이대호 기자님의 평판이 너무 좋아.
네. 아, 진짜요?
근데 이대호 기자님 욕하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
아니요, 되게 많아요.
아니 아니야. 그러니까 다들 이대호 기자님 사람이 너무 좋다고 다 도와주고 싶다고 다 그러는 거야.
아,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오늘 뭐 여기 송쌤이나 헌터헌터나 메테오도 그랬지만 이대호 기자는 잘 모르겠는데 다른 분들도 이대호 기자 아는 사람은 또 도와주고 싶다고 많이 그런 말 하더라고.
음. 음. 네, 네. 네. 아.
그래서 오늘도 솔직히 원래는 유튜브 라이브를 하려고 한 건 아니고 그냥 그냥 이대호 기자 얼굴 보려고 왔는데 그래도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이게 도움을 줬는지 안 줬는지 모르겠지만 예, 그러니까 뭐라도 내, 제가 도움을 줘야 될 것 같아서 그러니까 이대호 기자 되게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네네네. 네, 네. 아유, 큰 도움이죠. 우리 구독자분들도 정말 좋아하시는데. 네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착하고 선한 사람이 좀 잘 되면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사실 제가 좋은 사람이어서 좋은 분들이 도와주는 게 아니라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나도 좋은 사람이 되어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서로, 예, 선한 영향력.
어.
저기 왜 웃지? 왜, 왜, 왜? 왜? 찐당님이 선진짱 형님 옆에 있으니 대호 형이 오징어 되네요.
자, 찜닭님도 블로그에 전화번호 남기세요. 자, 찜닭님까지 제가 두 분 식사 대접하겠습니다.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아서 정말 저는 그 돈복은 없어도 제가 인복은 있다라는 건 항상 느끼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예.
아, 근데 사실 인복보다는 돈복이 더 좋은데. 근데 좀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아, 이거 좀. <laughs>
그래서 우리 서로 서로 주변에 좋은 사람이 되자고요.
예. 예.
예, 서로 좋은 사람이 되드려야 되고 항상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
예.
예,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